음악학원 이렇게 운영하라 중에서 당신에게 음악이란 무엇인가? 김선용 한국클래식음악신문사 대표 음악학원 이렇게 운영하라 연재 칼럼 두 번째 요약. 음악이란 무엇입니까? 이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인생과 예술의 본질을 꿰뚫는 깊은 물음입니다. 그러나 많은 음악인들이 이 질문을 미루며 살아갑니다. 음악으로 일하고 교육을 하면서도 왜 음악을 시작했는지, 지금도 그 이유를 기억하는지 묻지 않고 현실에 휩쓸립니다. 어느 날 문득 지쳐있고 감동이 사라질 때 우리 안에 던져야 할 질문입니다. 이 책은 운영법만 찾는 사람보다 음악의 본질을 묻고자 하는 사람을 위한 책입니다. 질문은 중심을 만들고 중심은 흔들림을 막습니다. 왜 음악을 하는가라는 본질적 질문이 없는 열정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클래식 음악은 단지 소리가 아니라 영혼 깊은 곳까지 닿는 감동의 예술입니다. 감정을 가장 정결하게 담아내고 존재 전체를 통과하는 언어 이전의 언어입니다. 음악을 가르치는 사람이라면 먼저 이 질문 앞에 서야 합니다. 나는 왜 음악을 하는가? 나는 왜 음악학원을 운영하는가? 클래식 교육은 기술이 아닌 존재의 태도를 가르치는 일입니다. 정서를 다듬고 감성을 길러내는 영적인 작업이자 부모의 인식을 바꾸는 교육의 시작점입니다. 진정한 음악 교육자는 이 질문을 외면하지 않고 끊임없이 그 중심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마케팅, 등록 전략, 상담 기술도 중요하지만 그 모든 운영의 기반에는 중심과 철학이 있어야 합니다. 결국 흔들리지 않는 운영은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다시 묻습니다. 당신에게 음악이란 무엇입니까? 이 질문이야말로 당신의 학원과 삶을 다시 세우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